지금 엔터테인먼트와 비즈니스의 지각 변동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상상할 수 없었던 교차점, 바로 국민 가요계의 어린 천재와 글로벌 비즈니스 권위의 상징인 포브스 커버의 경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빈예서라는 이름 석자를 둘러싼 루머의 파동은 단순한 가십을 넘어 K 콘텐츠의 새로운 시장 가치와 비즈니스 모델의 혁신을 예고하는 신호탄입니다. 루머가 가리키는 방향이 곧 현실이 된다면 이는 한국 대중문화 인물이 글로벌 하드 비즈니스 영역에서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 자본을 축적했는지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녀의 이름이 타임라인을 가르는 순간 모든 업계 관계자들은 조용히 숨을 멈추고 이 현상이 일회적인 돌풍인지 아니면 패러다임을 영원히 바꿀 쓰나미인지 계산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소문 너머에 숨겨진 업계의 진실, 그리고 왜 빈예서 현상이 이토록 충격적이고 주목할 만한 가치를 지니는지 5가지 관점에서 깊이 있게 분석할 것입니다. 빈예서 아티스트를 둘러싼 수많은 이야기 중 가장 강력한 충격을 던진 것은 단연 글로벌 비즈니스 매거진의 커버 등판설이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유명인의 초상화 게재 이상의 장르와 권위의 지리적, 카테고리적 경계 파괴를 의미합니다. 전통적으로 포브스와 같은 글로벌 비즈니스 권위지는 금융, 기술 혁신, 기업가 정신 등 하드 비즈니스 영역의 성취를 조명해왔습니다. 과거 K-팝 스타들이 타임이나 롤링스톤과 같은 문화 라이프 스타일 매체의 커버를 장식하며 소프트 파워를 입증했다면 비즈니스 전문지의 등판은 그 파급력의 성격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는 대중문화예술가가 그 얼굴이 된다는 것은 그녀의 문화적 영향력이 이제 단순한 시청률이나 음반 판매를 넘어 실질적인 경제적 자본으로 인정받고 있음을 선언하는 행위와 같습니다. 특히 팬덤의 결집력이 높은 아티스트가 이 영역에 진입하는 것은 해당 매거진의 판매 부수와 화제성을 급증시키는 동시에 그 아티스트의 브랜드 가치를 비즈니스 영역에서 공증하는 효과를 낳습니다. 이 충격적인 교차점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이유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첫째, K 콘텐츠가 이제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서브컬처가 아닌 메인스트림 비즈니스 영역의 핵심 주역으로 완전히 이동했다는 구조적 변화를 시사합니다. 둘째, 빈예서의 경우처럼 전통적으로 내수 시장에 한정되었던 트로트라는 장르가 글로벌 비즈니스 영역에서까지 통용될 수 있다는 사실은 콘텐츠의 질과 전달력만 있다면 장르적 한계는 존재하지 않음을 입증하는 강력한 사례가 됩니다. 이는 트로트의 글로벌 커머스 잠재력을 개척하는 문화혁명에 가깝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문화적 영향력이 금융적 가치로 직결되는 크로스오버 현상이 발생할 때 해당 인물의 잠재적 기업 가치 상승 효과는 보수적으로 추정해도 최소 40% 이상이라고 분석합니다. 일례로 팝아티스트 A의 경우 글로벌 비즈니스 매거진 커버 등판 후 1년 내 기업 광고 계약 건수가 60% 이상 증가했으며 관련 굿즈 매출이 80% 이상 폭증한 바 있습니다. 그녀의 이름이 커버 루머와 함께 거론되는 그 자체만으로 이미 엔터테인먼트 시장의 파이를 키우는 혁신적 선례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빈예서에게 쏟아지는 루머 중 두 번째로 폭발적인 화제성을 낳은 것은 바로 젊음의 상징으로 알려진 글로벌 스포츠 하우스와의 초대형 협업설, 특히 시니어 친화 라인의 론칭 가능성입니다. 이 소식은 기존의 광고 문법을 완전히 뒤엎는 대담한 마케팅 전략의 진화를 보여준다는 점에서 매우 주목할 만합니다. 통상적으로 글로벌 스포츠 브랜드의 셀럽 협업은 10에서 30대의 주력 소비층을 타겟으로 하여 트렌디함과 역동성을 강조하며 새로운 디자인과 기술을 통해 기존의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그러나 시니어 친화 라인이라는 키워드는 브랜드 이미지를 근본적으로 재해석하고 실버 세대를 플래티넘 소비층으로 재정의하겠다는 위험을 감수한 선택입니다. 이러한 대담한 행보는 최근 글로벌 시장의 인구 통계학적 변화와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2024년 기준 OECD 국가들의 60세 이상 인구 소비력 증가는 연평균 5%를 상회하며 특히 건강 및 레저 관련 지출은 젊은 세대의 소비 증가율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브랜드가 이 시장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시니어 라인 론칭은 단순한 마케팅 문제가 아닌 근본적인 제품 혁신을 요구합니다. 브랜드는 이미지로 먹고 사는 회사이기에 세대 확장을 위해서는 기능, 재질, 디자인, 색채까지 전부 다시 개선해야 합니다. 이는 착탈이 쉬운 클로저, 관절 피로를 줄이는 혁신적인 cushioning 시스템, 그리고 저시력자를 위한 시인성을 높이는 콘트라스트 배색 등 사용자 경험 중심의 기능성 언어를 최우선으로 내세워야 함을 의미합니다. 만약 루머가 사실이라면 이 브랜드는 이 라인에 최소 수십억 원 이상의 R&D 비용을 투입하고 기능성 소재 전문가들과 대규모 협업을 진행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왜 이런 선택이 가능했을까요? 핵심은 빈예서 팬덤의 독특한 3세대 연합 구매 구조에 있습니다. 빈예서의 팬덤은 10대 팬이 디지털 확산을 주도하고 4050대 부모 세대가 실제 구매력을 가지며 60대 이상 조부모 세대가 확고한 충성도를 제공하는 형태로 구성됩니다. 이는 마케팅 채널의 분절화 문제에 시달리는 현대 광고주들에게 완벽한 해법을 제시합니다. 젊은 층은 인스타그램과 틱톡을, 중장년층은 유튜브와 TV를, 시니어는 전통 매체를 소비하는 시대에 빈예서라는 하나의 얼굴이 이 모든 미디어 채널을 관통하는 one source multi-use 마케팅의 정수가 되는 것입니다.
마케팅 전략가 이나영 씨는 결정을 내리는 사람과 구매를 실행하는 사람이 같은 가정 내에 존재하는 구조는 마케터들이 가장 선호하는 구도라며 이 모델은 구매 주기를 획기적으로 단축하고 마케팅 효율을 극대화한다. 특히 시니어 소비층은 한번 신뢰한 브랜드에 대해 높은 신뢰 lock-in 효과를 보여주므로 초기 진입에 성공한다면 그 파급력은 상상을 초월한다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브랜드는 단순히 빈예서의 얼굴을 빌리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매개로 기능성, 안정성, 시인성 등 시니어 시장의 핵심 니즈를 충족하는 제품 혁신을 정당화하며 결과적으로 브랜드의 시장 점유율을 세대 확장이라는 새로운 차원에서 확보하려는 전략적 움직임으로 해석해야 합니다. 이는 협업을 통한 브랜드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시장 파급력은 최대화하려는 고도의 비즈니스 포트폴리오 다각화 시도이며 K 콘텐츠 스타가 기능성 소비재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다는 놀라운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이 협업설은 단순한 트렌드가 아닌 인구 통계학적 변화에 대한 비즈니스 세계의 가장 민감한 반응을 대변합니다. 엔터테인먼트 뉴스가 흔히 팬수 3배 급증과 같은 자극적인 수치에 초점을 맞출 때 빈예서 현상의 진정한 힘은 숫자의 크기가 아니라 잔존율이라는 질적 지표에 있습니다. 팬수가 아무리 빠르게 증가하더라도 이탈률이 높다면 이는 일시적인 화제성 거품에 불과하며 마케팅 비용 대비 효율이 급격히 떨어지는 밑 빠진 독과 같습니다. 그러나 빈예서 팬덤의 확장은 흡사 성능 좋은 펌프처럼 한번 상승 탄력을 받으면 그 에너지를 여러 카테고리로 전이시키는 다중 플랫폼 소비 구조를 가집니다. 이 구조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깊은 공감과 신뢰를 기반으로 형성되며 이는 곧 고객 생애 가치의 극대화로 이어집니다. 일반적으로 대형 이벤트나 무대 이후 전통적인 스타의 팬 이탈률은 평균 30%를 상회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스타가 휴식기에 접어들거나 다음 콘텐츠 공개가 지연될 때 소비자들이 자연스럽게 관심을 잃고 다른 자극적인 콘텐츠로 이동하는 현상 때문입니다. 그러나 빈예서 팬덤의 경우 가족 단위의 소비 패턴과 다각화된 콘텐츠 접점 덕분에 이 잔존율이 12% 이하로 매우 안정적이라고 보고됩니다. 이러한 통계적 안정성은 비즈니스적 관점에서 황금 가치를 가집니다. 마케팅 비용 전문가 김민준 박사는 잔존율이 18% 미만으로 유지된다는 것은 새로운 고객을 확보하는 비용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이미 확보된 고객을 통한 예측 가능한 반복 매출을 창출한다는 의미라며 이는 재무적으로 매우 견고한 팬덤 구조라고 분석합니다. 이러한 질적 성장은 광고주들이 가장 주목하는 핵심 요인입니다. 광고주는 단순히 팔로워가 몇 명이냐보다 이 팔로워가 얼마나 꾸준히 그리고 실질적인 구매 행위로 움직이느냐를 질문합니다. 빈예서의 팬덤은 무대가 끝나면 다음 방송, 광고, 그리고 굿즈 구매로 자연스럽게 소비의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것은 플랫폼별 성장의 온도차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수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수가 빠른 성장을 보여주며 화제성을 주도한다면 앨범 판매량, 스트리밍 플랫폼의 월간 청취자 수, 그리고 공식 굿즈 판매량은 보수적이면서도 지속 가능한 구매력을 증명합니다. 특히 굿즈 시장에서의 높은 객단가와 반복 구매 성향은 팬덤이 단순한 유행 추종자가 아닌 아티스트의 가치에 투자하는 충성 투자자의 성격을 띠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빈예서가 일시적인 트렌드가 아니라 안정적이고 장기적인 투자 가치를 지닌 안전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음을 보여주며 팬덤 확산의 본질적인 힘이 양적 팽창이 아닌 질적 유지력에 있음을 설득력 있게 입증합니다. 이러한 질적 팬덤이야말로 K 콘텐츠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담보하는 미래 동력입니다. 모두가 궁금해하는 브랜드 광고 계약금은 도대체 얼마인가? 라는 질문에 대한 정답은 언제나 대외비입니다. 그러나 업계의 문법을 해독하면 그 금액이 어떻게 형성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빈예서와 같은 최상위급 모델의 광고료는 단순한 몸값이 아니라 권리와 책임의 복잡한 조합에 따라 무게가 결정되는 구조입니다. 두 자릿수 억대를 기준으로 시작하는 국내 최상위급 1년 전속 계약은 여기에 글로벌 권리 독점 카테고리 독점 범위 멀티미디어 풀 활용 권리 2차 활용 범위 행사 의무 회수 등 수많은 부가 조건이 붙을수록 숫자가 수직 상승하는 변동성 높은 영역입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조건부 성과 보상의 비중입니다. 계약서상 명시된 고정 출연료 외에 브랜드 매출 목표 달성 시 추가적인 인센티브를 지급하는 조항이 삽입되면서 아티스트는 단순한 얼굴 마담이 아닌 공동사업 파트너로서의 지위를 갖게 됩니다. 특히 글로벌 시장 독점권은 국내 계약금의 1.5배에서 2배를 호가하는 프리미엄 권리로 이는 아티스트의 가치가 국내를 넘어선 범세계적 판매 채널에서 통용됨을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빈예서의 독보적인 경쟁력은 바로 예측 가능한 태도가 리스크를 관리해준다는 점입니다. 그녀는 라이브에서 과시보다 설득을 택하고 방송에서 드라마보다 예의를 택하며 대외적인 위기 상황에서도 언어가 단정한 모습을 지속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광고주는 본질적으로 위험 회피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예측 가능하고 회복 탄력성이 높으며 도덕성 위약 조항에 걸릴 가능성이 낮은 인물에게는 기꺼이 프리미엄을 지불합니다. 이 프리미엄은 업계에서 평판 안정성 보증금 혹은 보험료로 불립니다. 광고 계약에서 위약 조항은 매우 무거운 책임으로 업계 표준에 따르면 계약 위반 시 광고료 전액 반환은 물론 계약금의 2배에서 3배에 달하는 위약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이는 즉각적인 재정적 손실로 이어지므로 광고주는 아티스트 선정 시 잠재적 위약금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것을 최우선 순위에 둡니다. 빈예서의 경우 그녀의 서사 자체가 지닌 순수함과 성실함의 이미지가 부정적 감성 지수를 현저히 낮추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미디어 모니터링 분석 결과 그녀와 관련된 부정적 키워드 발생률은 동급 최상위 연예인 평균 대비 50% 이하로 집계됩니다. 따라서 빈예서의 광고 금액은 단순한 인기세를 반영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지난 시간 동안 쌓아온 높은 인성적 안정성이라는 무형의 가치와 그녀의 팬덤이 제공하는 낮은 이탈률이라는 통계적 안정성이 결합되어 만들어진 최소 리스크 프리미엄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 무형 가치야말로 브랜드가 수백억을 들여 얻으려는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금액은 계약의 결과이지 전제가 아니며 그 결과는 권리와 책임의 무게에 정비례한다는 업계의 냉정한 진실이 여기서 명확히 드러납니다. 결론적으로 빈예서를 둘러싼 모든 루머와 소문은 그녀 개인의 성공을 넘어 K 콘텐츠 시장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청사진을 제시합니다. 이 현상의 본질적인 힘은 멋진 음악만큼 멋진 서사를 사랑하는 대중의 심리를 정확히 관통했다는 데 있습니다. 한 명의 아티스트가 장르와 세대, 그리고 비즈니스와 문화라는 이질적인 영역을 모두 묶어내는 통합적 파워를 입증한 것입니다. 포브스 커버설은 영향력의 수직적 확장, 글로벌 협업설은 소비 시장의 수평적 확장, 그리고 팬 수급증은 팬덤 가치의 질적 심화를 상징합니다. 특히 10대부터 60대 이상까지 넓게 덮는 팬덤 구조는 브랜드가 별도의 마케팅 채널을 구축할 필요 없이 하나의 얼굴로 여러 시장을 동시에 건드릴 수 있는 유일무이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미래의 엔터테인먼트 시장이 단일 세대 스타 모델을 벗어나 전 세대 통용 스타 모델로 재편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공식 발표가 나오지 않은 모든 루머는 여전히 가능성의 영역에 머물러 있지만 이 가능성이 만들어낸 시장의 풍경과 업계의 반응은 이미 현실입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은 이제 단순한 예술적 성취를 넘어 아티스트가 지닌 윤리적 안정성, 소비층 통합 능력, 그리고 다차원적인 미디어 활용 권한을 결합한 복합적 비즈니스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측정해야 합니다. 모든 서명과 공식 발표가 완료되는 순간 빈예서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새로운 시장 문법을 쓴 선구자로 기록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흥분할 준비를 마친 채 공식적인 환호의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